네, 우리 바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 우리 무대를 두 개나 했는데도 비주얼이 어, 환상적입니다. 네, 바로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방금 정규 일 집 타이틀곡 ICONIC 무대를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곡 소개와 함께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인지 직접 설명 부탁드릴게요. 하오 씨.
네, Iconic은 저희가 데뷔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인데요. 아, 특히 가사에 있는 What we do is iconic 이라는 말처럼 타인의 평가와 상관없이 우리는 스스로 iconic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에너지를 담았습니다.
또 Iconic을 듣는 분들이 스스로를 아이콘처럼 당당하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는 메시지를 담았고요. 저희 제로베이스원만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도전 정신을 함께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긍정적인 에너지와 도전 정신이 정말 느껴진 무대였습니다. 이어서 수록곡 Lovesick Game 무대도 선보였는데요. 어, 또 의자 소품도 있었고요. 곡 분위기가 타이틀곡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 어떤 컨셉과 감정을 담아내고자 했는지 궁금합니다. 건욱 씨.
네, 어, 저희의 수록곡 또 Lovesick Game은 사랑을 마치 게임처럼 표현한 곡인데요. 몽환적이고 매혹적인 분위기가 되게 매력적인 트랙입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의자를 활용한 안무가 되게 포인트인데 저희의 더욱 성숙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웅 씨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소품을 활용한 동작들이 많아서 보시는 분들이 곡의 분위기와 감정을 더욱 자연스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타이틀곡 Iconic과는 또 다른 매력이 담겨 있어서 정규 앨범 안에서 저희의 다양한 색깔을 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우리 Lovesick Game도 정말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곡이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드디어 제로베이스원의 첫 정규 앨범 Never Say Never인데요. 데뷔 이후 이어온 음악 여정 속에서 이번 앨범이 갖는 의미와 차별점이 궁금합니다. 태래 씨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데뷔 이후에 또 이 년 동안 걸어온 여정을 또 정리를 하면서 단순히 성장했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저희만의 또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팀 결성부터 지금 아홉 명이 또 만든 성장 서사를 집약한 앨범이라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이번 앨범을 통해 저희 음악과 무대를 더 깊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태래 씨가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곡 외에도 정말 다양한 수록곡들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유닛곡도 있다고 하고요. 각자 소개하고 싶은 곡들이 있으면 하나씩 말씀 부탁드릴게요. 한빈 씨.
네, 이번 정규 앨범에는 타이틀곡 Iconic을 포함해 총 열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그중 엑스트라라는 유닛곡은 한빈, 매튜, 규빈, 건욱이 함께했는데 또 강렬한 드럼 사운드와 에너제틱한 기타 사운드가 매력적인 곡이고요. 이번에도 켄지님과 함께 작업했는데 저희 제로베이스원만의 카리스마와 파워풀한 매력을 담았습니다.
네, 유진이도 같이 참여했습니다.
네, 유진 씨까지 참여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저와 지웅 형, 하오 형, 태래 형이 부른 Long Way Back은 알앤비 발라드 곡입니다. 멀어진 마음을 다시 돌리고 싶은 간절한 감정을 담았는데 보컬 디테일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어, 보컬 디테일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규빈 씨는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Star Eyes라는 곡을 꼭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이디엠 팝 장르로 제로베이스원의 처음을 떠올리게 하는 곡입니다. 특히 이번 앨범의 내러티브를 잘 표현하는 곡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매튜 씨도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팬송 I Know You Know를 골랐는데요. 어, 그 가사를 우리 제로스한테 어, 편지처럼 서- 쓴 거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엄청 좋아할 자신감 있습니다.
어, 우리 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었던 마음을 편지처럼 담아낸 I Know You Know를 석매튜 씨는 또 뽑아주셨습니다. 나머지 곡들도 또 빨리 받아보고 또 들어보고 싶은데 우리 기자님들과의 질의응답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건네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앞쪽에 계신 기자님 마이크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 제이티비씨 엔터뉴스팀 정하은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그 전작인 Blue Paradise로 빌보드 이백에 첫 진입하셨고 이제 하반기 두 번째 월드 투어도 진행을 하시는데 이번 앨범으로 글로벌 차트에서 좀 기대하는 부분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번 앨범에 이 년의 여정과 서사를 담았다고 계속 말씀을 하셔서 좀 멤버들이 지난 이 년의 활동을 돌아봤을 때 좀 관통하는 감정이 어떤 건지 소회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일단 글로벌 차트 기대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멤버분들?
네, 저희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빈입니다. 미니 오집 때 처음으로 미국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이십팔 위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놀라고 감사드렸는데요. 첫 절, 정규 앨범인 만큼 그 기록을 넘어 커리어 하이를 향해 달려가고 싶습니다.
네, 또 있나요? 네, 유진 씨.
어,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음악을 아직 접해보지 못한 그 제로베이스원의 매력, 그리고 저희만의 매력을 접해보지 못한 그 대중분들에게 저희의 멋있는 음악을 저희 이번 정규 앨범으로 다시 한번 각인시켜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많은 성과도 남기고 싶습니다.
네, 우리 다양한 글로벌 차트에서 성과를 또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 년의 여정 서사를 담아낸 이번 앨범입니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어, 관통하는 감정 그리고 어, 소회가 있다면 편하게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베이스원 박건욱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 이 년간의 발자취를 돌아보면서 이번 앨범을 준비했을 때 어, 가장 어, 생각했던 거는 그냥 말 그대로 되게 청춘인 것 같아요. 어, 지금 기자님들께서 저희를 이렇게 카메라 속에 담아주시고 기자, 기사 속에 담아주시고 있는 것처럼 어, 저희가 이 년간 활동해오면서 어, 미디어나 뭐 대중분들 마음속에나 어디에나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의 청춘이 뭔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또 리스너분들에게 저희 제로즈분들에게 어, 어떤 하나의 의미로서 남겨지는 게 굉장히 큰 의미라고 생각했고 그 안에서의 상징성을 좀 표현하고자 했던 게 이번 앨범 타이틀곡 Iconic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청춘을 네, 또 남길 수 있어서 행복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기자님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이쪽이 많으신데 저쪽 먼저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스포티비뉴스 정혜원입니다. 정규 앨범 발매 축하드리고요. 이번 타이틀곡이 이전 곡들과 좀 다른 느낌인데 처음 노래 듣고 어땠는지 궁금하고 또 이번 곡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지 같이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멤버들이 기억하는 가장 아이코닉한 순간이 있었다면 같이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두 가지 정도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첫 노래 들었을 때, 타이틀곡 들었을 때 어땠는지 또 어떤 모습 보여주시고 싶으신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하오입니다. 네, 저는 처음으로 들었을 때 곡 자체에서 엄청 강렬한 에너지를 바로 느낄 수 있었어요. 어, 그리고 저희의 색깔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먼저 생겨더라고요. 특히 무대에서 멤버 각자의 매력을 살리면서 팀으로서도 시너지를 잘 내야겠다는 생각이 처음부터 들어, 들었던 곡입니다. 특히 이번 ICONIC 통해서 저희의 어, 소년부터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네, 한빈 씨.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한빈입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에게 iconic한 순간이 있었다고 하면요. 또 데뷔 이후에 하루하루가 매일 새로운 경험이고 저희에겐 그런 재산 같은 날이기 때문에 또 제로즈와 함께하는 매일이 iconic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저번 미니 오집 때 저희가 빌보드 이백 차트에 처음 올랐는데 그때 가장 좀 크게 뿌듯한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서트를 진행할 때에도 우리 제로즈가 같이 노래를 불러줄 때나 그렇게 함께 소통하는 그런 매일이 iconic한 순간으로 남겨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로즈와 함께하는 매일이 iconic한 순간이다. 이제 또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데 또 iconic한 순간 많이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기자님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네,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어, 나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뉴스원의 황미연 기자고요. 어, 계약 만료가 얼마 남지 않았고 완전체로 활동하는 정규 앨범도 이번이 마지막일 수 있을 텐데 어, 제로베이스원으로 활동하면서 그 계속해서 성장을 계속 강조해 주셔가지고 어떤 성장한 포인트가 있을지 궁금하고 그 그룹으로서 이 년 동안 활동하면서 이 k-pop 시장에 어떤 것을 남긴 것 같은지 궁금하고 그 계약 만료를 몇 개월 어, 남겨두지 않은 것에 대한 멤버들의 심경이나 마음도 궁금합니다.
네, 우리 일단 제로베이스원이 성장한 포인트 있다면 답변 먼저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많은 부분에서 성장을 했지만 또 이 K-pop의 대표 뭔가 아이콘이 되고 싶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지금까지 열심히 보여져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 년간의 그런 서사와 이 앨범에 담긴 메시지로 충분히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k-pop 시장에 어떤 걸 남겼는지 멤버분들에게 여쭤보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걸 남겼는데 우리 멤버분들 혹시 어, 이런 걸 남겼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아이코닉한 우리 멤버들이 남겨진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네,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태래입니다. 어, 저희가 또 제로베이스원이라는 또 이 팀 이름만 들어도 에너지와 또 메시지가 좀 많이 남는 이름으로 기억이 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제로베이스원으로 좀 많은 서사와 그림을 그려가면서 앞으로도 약간 k-pop 아티스트로서의 계속 역사적으로 길이 길이 남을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서사하면 이제 제로베이스원이 되고 싶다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요. 건욱 씨.
어, 네. 그리고 뭔가 그룹으로서 K-pop에 남긴 점을 여쭤보신 것 같아서 어, 그냥 사실 뭐 저희가 저희 입으로 말하면은 사실 조금 <laughs> 그럴 수 있지만 뭐 신인상도 여러 개 많이 탔었고 뭐 각종 시상식이나 뭐 여러 가지 미디어에서 되게 좋은 어, 평가를 받은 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하지만 저희가 그런 성과와 뭔가 타이틀을 얻었다고 해서 어, 뭔가 얻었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 항상 우상향하고 어, 위를 바라볼 수 있는 팀이 되는 걸 가장 중요시하게 어, 팀원 모두가 어, 하나된 마음으로 생각하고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앨범으로 어, 앞서 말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더 높게 날아오를 수 있는 제로베이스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요. 어, 우상향을 늘 바라보고 있다.
네.
네, 자신감 넘치는 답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앨범에 대한 마음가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번 앨범을 준비하셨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유진 씨.
어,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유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정규 앨범을 내는 거라서 저희 어, 이번에 진짜 멋있게 보여줘야겠다. 그리고 어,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 이전 타이틀곡과는 좀 다른 무대 곡을 가져왔는데 어, 조금 더 성숙해지고 저희만의 그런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곡을 만들어보자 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마음가짐에 대해서 좀 더 자신감 있게 준비를 했다라고 유진 씨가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기자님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저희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받도록 할게요. 우리 두 분이 동시에 드셔서 네, 우리 가까운 쪽 네, 질문 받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톱스타뉴스 김유진 기자라고 합니다. 컴백 축하드리고요. 질문 두 가지 있는데요. 이번에 타이틀곡 퍼포먼스 구성이 되게 다채로운데 창작이랑 연습 과정이 궁금하고요. 어려움은 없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멤버 유닛곡이랑 그 팬송 I Know You Know를 켄지 작곡가님이랑 같이 작업을 하셨는데 작업 소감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우리 타이틀곡 그리고 그 외에도 상관없습니다. 안무 창작 연습 과정 비하인드 있는지 또 어려운 점은 없으셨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한빈입니다. 일단 저희 타이틀곡 ICONIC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요. 그 인류가 처음 달에 도약을 한 것처럼 저희가 K-pop scene에 첫 발자취, 발자국을 남기겠다라는 의미에서 좀 어, 많은 의미를 포함해서 좀 어, 안무 안에 메시지와 좀 의미를 전달시켰고요. 또 타이틀곡 외에도 많은 곡들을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번 두 번째 어, 월드 투어 Here and Now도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연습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사실 저희 멤버들에게도 잘 맞는 안무를 이번에 채택이 돼가지고 좀 수월하게 작업을 했던 것 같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어떤 모습이 우리 제로베이스원의 이런 성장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고 개인 제스처나 좀 단체 합을 위주로 많이 맞췄습니다.
아, 우리 개인 제스처도 많이 신경을 썼다라고 답변해 드렸고요. 우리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유닛송, 팬송도 있었죠. 작업 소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켄지님과의 작업 소감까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베이스원 박건욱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유닛을 두 가지 유닛으로 나눴는데요. 어, 엑스트라와 Long Way Back이라는 곡 두 개로 나뉘어졌는데 어, 분위기가 굉장히 또 상반되는 분위기여서 또 같은 팀인 제로베이스원 안에서도 뭔가 뭐 태양과 달처럼 정말 상반되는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어, 곡 두 가지라고 생각하고요. 어, 켄지 선생님과 이제 작곡, 아, 작업을 할 때는 또 사 집부터 계속 작업을 이어왔기 때문에 또 매번 좋은 곡을 저희에게 주시고 또 디렉도 섬세하게 봐주셔서 저희가 음악적으로도 성장하는데 큰 도움을 주신 어, 귀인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정말 어, 정말 네, 좋은 어, 저희에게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 가지고 또 열심히 어, 활동하겠습니다.
네, 우리 귀인이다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아우, 귀인이 맞는 것 같아요. 서로 서로에게 귀인인 것 같습니다. 우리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 네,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이크 건네주세요.
아, 아, 저 아까 그 질문에서 그 계약 만료와 관련한 질문이 약간 어, 제 의도랑 다르게 전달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네네.
아, 그래요? 네네.
그 계약 만료가 지금 몇 개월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듣고 싶었던 거는 어, 이렇게 완전체로 활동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약간 뭐 좀 아쉬운 마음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어떤 마음이신지 듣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 어떤 마음이신지 답변해 주실 멤버분 계실까요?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한빈입니다. 일단 저희도 최대한 많은 대화와 회의를 하면서 좀 최선을 향해서 좋은 방향을 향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중이고요. 아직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고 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대중분들과 우리 사랑하는 팬분들께 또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이번 의미 있는 정규 앨범을 잘 보여드리는 것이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활동도 우리 많은 대중분들과 우리 사랑하는 팬분들 제로즈와 또 우리 멤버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활동하면서 앞으로 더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리고 저희 멤버 모두 또 아홉 명의 제로베이스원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말씀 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지난 쇼케이스에서 멤버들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안다고 한 건욱 씨 역시나 또 네, 멤버들의 사랑이 투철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에 집중하겠다라고 한빈 씨 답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마지막 질문 기자님, 네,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데일리의 김현식 기자라고 하는데요. 그 질문이 저기 세 가지나 되는데 좀 죄송합니다.
<laughs> 아, 우리 기자님들 괜찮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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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시다고 합니다.
아니, 저도 사실 그 첫 번째로는 그 활동 연장에 대해서 좀 멤버들의 좀 솔직한 생각을 좀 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뭐 어차피 뭐 준비했던 답변은 하셨을 테니까 뭐 그 외에 좀 추가적으로 좀 더 이 어, 아, 좀 활동을 <laughs> 좀 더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좀 있으신지를 좀 몇- 다른 분들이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타이틀곡 그 무대를 보면서 그 마이클 잭슨을 좀 오마주한 것 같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는데 혹시나 조금 참고해서 그 표현을 한 건지 궁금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뮤직비디오 보니까 그 오디션 때의 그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좀 깨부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 등신대를. 그래서 그 장면을 찍으면서 좀 어떤 생각을 좀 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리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해 주셨는데요. 혹시 멤버분들 답변해 주실 멤버 있을까요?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규빈 씨.
김규빈입니다. 어, 일단 타이틀곡에 이제 마이클 잭슨 선생님
네, 재해석했는지.
네, 오마주 하셨는지 여쭤봐 주셨는데 어, 일단 이 노래와 텐션이 뭔가 마이클 잭슨 님의 어떤 그런 깔끔한 멋이랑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향을 받은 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만의 또 색깔로 잘 풀어서 제로즈와 그리고 봐주시는 기자님들에게 뭔가 이 곡의 텐션과 맞는 어떤 안무를 보여드리고 싶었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 답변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로베이스원만의 색깔로 잘 이렇게 입혀진 것 같고요. 우리 마지막 질문이었죠. 뮤직비디오 데뷔 때 모습, 네, 촬영하면서 든 생각 혹시 답변해 주실 멤버분 계실까요?
아, 네, 성매팀입니다.
네, 매튜 씨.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그때 뮤비 촬영하고 있었을 때 다 그거 보고 엄청 귀엽다고 생각했고요. 와, 우리 많이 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리키가 사실 그때 그거를 치고 나가는 건데 엄청 재밌었고 뭐가 우리 드디어 컸다 그런 마음이어서 다들 많이 성장을 했다는 마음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번 뮤직비디오 말고도 자체 컨텐츠에서 쭉 그 일 집 때부터 함께 찍었던 앨범 컨셉 포토도 함께 봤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그런 모습들이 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첫 번째로 질문해 주셨는데요. 혹시 또 추가적으로 답변해 주실 멤버 있으실까요? 네, 유진 씨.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 한유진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정말 열린 가능성으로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다 같이 멤버들끼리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 팬분들과 대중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을, 팬분들과 대중분들이 어, 원하시는 좋아 원하시는 선택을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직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덧붙여서 말하자면 어, 뭐 사실 저희가 지금은 아홉 명이서 제로베이스원이랑 한 팀으로 이어져 있지만 어, 꼭 그 저희 아홉 명은 정말 인간적으로 굉장히 끈끈한 관계이기 때문에 어, 팬분들께서는 언제나 저희 아홉 명이 어, 함께 웃고 떠드는 모습 계속 지켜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우리 건욱 씨의 마지막 말도 네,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 인간적으로 아홉 명이 가족이고 사랑이다라고 또 답변을 해 드렸습니다. 기자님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일어나 볼까요? 오늘 기자님들이 정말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오 씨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저희의 첫 정규 앨범 Never Say Never를 가장 기자님분들께 어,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고요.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 설레는 마음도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저희에게 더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활동에서 제로베이스원이 보여드릴 새로운 모습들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요. 한빈 씨도.
네, 또 이어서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매 앨범을 발매할 때마다 이렇게 쇼케이스를 진행했는데 그때마다 소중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 첫 정규 앨범이 저희에게는 소년에서 어, iconic한 아티스트로 도약하는 첫 걸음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던 자리였던 것 같은데요. 이번 활동도 우리 많은 분들과 또 대중분들과 우리 제로즈와 멤버들과 행복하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컴백은요, 단순한 컴백을 넘어서서 아티스트로서의 성장과 자신감을 담아낸 컴백인 것 같습니다. 특히 타이틀곡 ICONIC을 비롯해 정말 다양한 수록곡을 통해서 어떤 색깔과 이야기를 펼쳐갈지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부터는 팬 쇼케이스 현장 준비가 필요한 관계로 기사는 로비에 마련된 테이블에서 송고 부탁드리고요. 쇼케이스 영상은 오후 여섯 시부터 공개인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엠씨 유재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로베이스원 화이팅!